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마이크 안 된 상태야. 됐어. 됐어.
마이크 켜야 돼?
켰어. 켰어. 아, 지금 아이언 미스포츈 장인 박민우 씨 모시고 지금 미포 강의 영상을 찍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이크 좀 가까이 대요.
네, 안녕하세요.
네, 미스포춘 장인으로서 오랫동안 활동을 하셨는데 현재 티어랑 정확한 티어랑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현재 <laughs> 티어가 어떻게 되죠? 제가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환영합니다.
그러면은 미스포춘 왜 시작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알려주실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마우스가 좀 감도가 맞지 않네요.
조절해, 조절해.
너무 빠른데. 오케이, 이렇게 해볼게요.
시스템에서 조절해. 일단 미포의 장단점 말씀해 주시죠.
아, 미포는 데미지가 우선 세요.
아, 그냥 평타 데미지?
네.
네, 좋습니다. 일단 인베를 가는데 네.
기세가 잡기가 좀 좋은.
아, 말씀드린 순간
이러면 나가리에요. 다시 가야 돼요.
확실히 장인이라 내거 끊음이 아, 대단하네.
가지마. 아니야. 이거 손을 해줘야 돼요.
아, 예.
위험해 보이는 눈인걸?
지금 상대가 조합상으로 봤을 때 어떤 게임이 될 거라고 예상하세요? 상대 조합이랑 <laughs> 봤을 때 유리하겠다, 불리하겠다, 뭐 이런.
우선 쉽지 않아요.
아, 쉽지 않다.
네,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엄마? 뭐, 왜 그래.
아,
아니, 마우스가 너무 그렇다 좀. 마우스가 좀 그래요.
오, Q 맞았습니다. 디기오. 미스포츠 장인. 오.
아, 마우스 이거 그래요 좀. 아니, 왜 그래?
왠지
아, 지금 CS 먹는 모습 좋고요. 뭐 말해도 돼. 마우스 타령.
아, 나 이거 마우스 진짜 <laughs> 너무 어렵다 이거.
그래도 장인이니까. 아.
지금 피상이 너무 안 좋은데요?
아, 괜찮아요.
좀 약간 사릴 필요가 있죠?
피해는
브랜드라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씨발. 피하고요.
큐 견제 진짜 잘하네요. 확실히 장인 포스가 느껴지고 PS 나쁘지 않아요. 조심 조심해야 돼.
아, 안 죽어요. 어, 뭐,
킬가.
아니, 나 이거 마우스 이거 너무 힘들다.
진짜로.
좀 그렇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정한 장인은 도구 탓을 하지 않는다.
이게 엔간치 이게 좀 그래요. 감도가.
진짜 마우스 가져오면 어떡해. 내가 마우스 가져오면 어떡하려고 그래.
가져와요, 가져와요.
어디?
이것도 마우스 또 왜 이래? 마우스 커서 또 이거 왜 이래?
이거 게임 방송할 때 저거 되면은 그래. 적응이 살살 되지 않을까? <laughs> 그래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일단 방송에 집중하자고. 하고 나니까.
굉장히 오, 집을 한번 갔다 왔는데 CS를 밀리지 않는다.
아, 그럼요.
갔다 오고
한번
한번 갔다 왔는데 CS 차이가 6개밖에 안 나.
발음을 좀 신경 써주면서 하길 바랄게요. 장애인으로 들으려고 했거든.
하고 싶은 말을 저한테 시키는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좀 약간 과감해질 필요가 있긴 해요.
아, 근데 미포가 지금 mana 관리가.
아, 마나는 아낌없이 써줘야 되는데.
상대편한테 킬각 나왔지. 브랜드가 한 방 맞추는 순간 케이틀린 덫과 EQ 콤보, 그다음에 헤드샷 콤보로 이제 킬각 나와.
아직 그 적극적인 모습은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또 미포 장인이기 때문에 <laughs> 장인이기 때문에 혹시 몰라요 이거.
케이틀린하고 브랜드 상대로 라인을 밀리지 않는 게 굉장히 지금 중요하고 있어요. 그렇죠. 라인이 밀렸다면 케이틀린과 브랜드의 견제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미드 쪽에서 승점 킹각선 있는 킹각선 top 쪽에서 승점부가 올라왔어요.
완벽합니다. 일단은 완벽해요. 갱 했고요. 여러 죽었지만.
아, 근데 이거 스킬 한 대 맞으면 안 돼요. 케이틀린 궁 나오기 궁 들어오기 때문에 스킬 맞으면 안 돼요. 평타도 맞으면 안 돼요.
회복이 있습니다.
아, 회복이 있긴 한데 브랜드 데미지랑 케이틀린 데미지가
충분히 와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못하게 맞죠? 집 가야 돼요.
아,
장인으로서 판단이 너무 좋아요.
장인이 템을 쳐서 산다? 역시 좋은 현상이야. 정확히 살려고 템을. 혹시라도 실수하지
실수하면 안 돼요. 이 템 사는 거에 대해서 템트리가 있기 때문에 또 나름.
드디어 집중하다가 한마디 꺼냈네요.
진짜 집중했어. 한마디도 안 했어.
여기서 미포의 또 다른 장점. 미포는 기본 이동 속도가 빠르다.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라인 복귀가 굉장히 빨라요.
맞습니다. 395이기 때문에 서포터 이상의 이동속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뭐 장화도 안 탔는데 395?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걸 잘 활용하면 한 웨이브 정도 이득 볼 수 있어요. 상대편에.
과감하게 밀고 있는.
어차피 후반은 원딜 캐리기 때문에 천천히 하면 됩니다. 하지만 요반 마이 캐리가 될. 오, 그렇게 말하는 순간 마이가 뒤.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너무 잘하네.
끝까지. 아,
나오지 않아. 아, 내가
아니 모르가나가 무빙을 쳐가지고
모르가나가 제가 봤는데 이건 솔직히 제 잘못 아니다.
뭘?
아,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듀오를 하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맞아주기는 쉽지 않죠.
무빙을 쳐버렸어 저 친구가.
그걸 또 알고 일부러 회복까지 안 뺐는데 써야지 회복. 빨리 써야 돼.
살려줘.
써야 돼.
데마시아가 빠졌을 것 같아요. 밑에서 한타가 일어났기 때문에.
와, 역시 미포장이. 와, 나이스 판단.
이제 리콜 타야죠.
그냥 이렇게 궁이 없어요.
아, 근데 여기서 리콜을 안 쓰면 안 돼요. 리콜을 안 타면, 어? 근데 케이틀린 집 가는 건가? 아, 죽었네, 케이틀린.
모르가나 왔기 때문에 지켜주고 있고요.
웨이브를 빨리 밀면 한 웨이브 이득 보거든요. 아, 근데 리코가 mana가 살짝 딸리는데 W를 써야죠. W 써서 빠르게 한 다음에 빨리 밀어야죠. 그리고 미포의 최대 장점. 내가 안 때린 상대에 대해서 데미지가 더 세게 들어가거든요. 미니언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이렇게 를 섞어줘야 돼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장인의 역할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쵸. 3대 2갱이었는데 3대 1갱. 하지만 2kill을 할 뻔했다. 이게 장인다운 면모를 보여주는 게 아닌가.
너무 킬 데스에 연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 모든 유저들이 KDA에 너무 목숨 거는 것 같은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롤은 이겨야 되는 게임이죠.
그렇죠.
탭 한 번만 눌러주시면
내가 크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를 키우지 않는 것도 중요해요.
혹시 장인으로서
이 원딜이 캐리할 게임은 아니거든요, 이게.
아, 근데 미아핑이 없어가지고 케이틀린의 마이가 죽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네? 뭐라고요?
CS에 집중하고 있네. 박민우. 와드까지 완벽합니다.
아, 이제 위험하죠. 화염 드래곤을 먹었기 때문에.
왔죠.
아, 슬로우 판단. 굉장히 좋은 판단. 그냥 이 스킬을 아무렇게나 쓰면 안 돼. mana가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미포는 mana가 부족한 지금. 그래서 지금 첫 코어를 정수에 약할 거야. 정수 칠 때마다, 스킬을 쓸 때마다 mana가 차거든요.
전체적으로 상황 봤을 때 아직 크게 밀리지 않는 모습. 이 정도면 하면은 캐리가
장인이니까 가능하겠죠.
그렇죠. 근데 왠지 케이틀린이랑 브랜드랑 싸운 느낌이에요. 지금 브랜드가 top으로 올라갔어. 아, 까비.
뭐야 뭐야 뭐야.
정확한 판단. 마이까지 왔죠? 와, 이거 죽여버리는 판단.
모르가 너무 잘하네.
일단 라인 빨리 밀어줘야죠. 다이빙 보는 것 같아요. 라인이 굉장히
좋아하는 상황 없어요 지금 이 맵에서.
캐틀 집 안 가면 이거 죽죠? 마이 죽였죠? 달리죠? 죽었죠. 마이 죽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오시오 장인 판단. 가야죠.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회복 없으니까 빨리 빨리. 확실히 장인이라 판단이 진짜 많이 넓다.
판단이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근데 이것도 잘못하면 야스오가 타워 쪽으로 들어오면 다이브 당하기 때문에 까는 판단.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8렙 차이였어요, 순간적으로.
아, 쉽지 않네요 이번 경기. 어, 잠깐만. 야, 아까 눈 바꿨어?
뭐?
눈 바꿨어?
그래서 내가 신발 안 찍었냐고 물어봤잖아. 네가 우주 똥탈력인가 그거 찍어가지고.
어, 뭐야? 아, 이러면 나가린데.
출감이야,
이러면 나가린데.
통 찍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은 판단. 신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굉장히 크거든요. 또 저만의 그 있어요. 소리가.
아, 위험하다고.
오, 오, 안 돼.
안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돼. 아,
아, 회복까지 써줘.
당했습니다.
아, 까비.
모르가나가 이 씨 병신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존나 꼴보기 싫어. 못해. 새끼야 못해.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모르가나한테 못한다고요? 이 판단은 살짝 아쉬웠어요.
잘못 썼네.
이게 브랜드가 스킬 썼으면 피했어야 되는데
그치, 그치. 지금 나쁘지 않아. 되게 좋아.
내가 봤을 때 플레이 지금 좀 완벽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잘 먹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라인 만들어 먹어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먹었어.
뭐야?
세, 세.
이거 잘해.
뭘 해야 할지
우와. 아, 킬 나이스.
모르가나에게 10점 줘. 열매?
그냥 말조강사. 원래
이걸 제가 쳐도 될까요? 안 되겠다.
아니.
아마 저 모르가나가 저를 버린 것 같아요.
라인이 끝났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장막 나이스.
굉장히
그 해설이 뒷쪽이 들어가는 거 같아. 오, 이상으로 들어간다.
어? 선 넘네, 이 친구.
K대 간호학과. 간호학과.
당했습니다.
K대라 하면 건양대 간호학과. 제가 좀 추계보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말파이트는 건양대 간호학과다. 할 얘기가 없어.
아이씨, 존나 팔아버려요, 이런 거. 과감하게. 그리고 물약 갑니다.
위험해 보이는
라인다운 판단.
나쁘지 않아. 코어를 빨리 올린 식으로.
보여주나요?
3렙
3렙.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케이틀린한테 너무 대주네.
말할 줄 알았어?
근데 야스오 귀여워.
일만 남았군.
내가 멋있는 거 보여줘. 아직 멀었어? 파이팅 파이팅.
마우스만 딱 말고.
마우스만 딱 말고.
옳지.
옳지.
진짜
진짜 박빙이네.
야, 뭐야?
됐어. 잘했어. 명장면 뽑았어. 와, 바로 썰려 나와.
와,
아, 잘했어. 야스오 어쩔 수 없다.
아니, 이게 마우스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우스가.
아, 마우스가 이게 쉽지 않거든요.
아, 됐어. 이제 방송 끝나도 돼. 명장 뽑았어. 야스오 3대1. 져버렸고. <laughs> 아, 괜찮아. 근데
아, 야스오 밴했어야 되는데 그걸 깜빡했네.
나쁘지 않아.
밴 픽이 중요해, 밴 픽이.
21분에 원포. PS 나온다.
나쁘지 않아.
스페이스 일단 해야 될 것 같은데? 마이크.
모르가나
모르가나
지워줘야 돼.
아까
어,
것 같아.
나이스. 나는 잘하면서. 억제기까지 내줘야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나이스.
이거 바로 잘 봤다.
아니 나왔다. 아니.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씨발 이산드라는 아니 또 이런 싸움은 없어.
오, 많이.
오, 야손 아니지.
네, 여기까지. <laughs> 아이언 최강 미포.
모르가나 잘했어.
자, 나쁘지 않았어.
진짜 한두 번 그거 스턴만 한두 번 그냥 걸어줘가지고.
Q 맞추기 너무 잘.